오늘 여기 스키 점프장인데 오늘 가족여행 왔습니다. 동생 생일이어가지고 여기 용평 리조트에 방 잡아서 가족여행을 왔는데 이제 여기 스키 점프장 전망대 구경하러 왔습니다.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원래는 모노레일 타고 올라와야 되는데 모노레일이 고장났다 그래서 차 가지고 저쪽에 있는 하얀색 차 타고 여기 스키 점프대 있는 데까지 올라왔고, 여기서 자, 이쪽으로 가면 전망대 올라가는 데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잠시만, 잠시만. 열리네.
2층 먼저 갔다가 4층 전망대 올라갔다가 보자.
2층 전망대?
2층 전망대 아니야. 2층은
오. 오. 자, 여기 스키 점프 뛰는 데인데, 와우.
여기는 알펜시아. 저기 루지하는 데도 있고.
여기 썰매 타는 데 있네. 썰매 타는 데 있고.
여기 알펜시아 스키장이에요.
와,
썰매는 안 하니까.
경치 좋네.
여기는 내가 알기로는
지금 2층 전망대 올라왔는데, 와, 여기 바닥이 밑에가 다 보입니다. 밑에가 그냥 장난 아닌데 여기?
바람 부르니까 무섭다, 야.
와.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자, 여기는 스키 점프 경기장, 경기하는 곳. 오.
저기가 개막식 했을 거야. 여기가 개막식 했을 거야. 여기가. 한 바퀴 둘러보고 있어.
자, 여기는 4층 전망대. 카페도 있네. 카페도 있고. 자, 여기 4층 전망대 올라왔는데, 여기 옆에는 카페 있고.
4층 전망대 한 바퀴 돌아봤는데 4층에는 카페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전망대에서 이렇게 밖에 구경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아까 스키 점프 하는 스키 점프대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안 보이고 그냥 밖에만 이렇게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4층 전망대는.
바로 밑이라서 보일라나?
전망대 관람은 여기까지 하고, 자, 이제 리조트 체크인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발왕산에 곤돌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깜짝아. 자, 요거 타고 발왕산 정상으로.
좋은 시설 저기고.
자, 이제 곤돌라 타고 발왕산 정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세상에 사람도 사람도 와 엄청
아, 보드를,
이 밑에 봐, 밑에.
이 케이블카가 제일 길구만.
와, 이래 내려갔다가 다시
자,
저 지금 저게
올라갔다가.
저기 보이는 데가 발왕산 정상입니다.
다 스키 길이야. 여기 지금 사람들 걸어다니는 길 있잖아. 이게 다 스키 타고 내려오는 길이야.
눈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지만.
눈이 없어서 그래 지금. 한 1월, 한 2월쯤 되면은 다
저거는
자, 발왕산 정상에 다가갑니다.
여기
발왕산 정상은 1458m. 케이블카 타고 공짜로 아니, 공짜가 아니지. 돈, <laughs> 케이블카 요금 내고, 원래 산은 걸어서 빡세게 올라와야 되는데 힘 안 들이고 케이블카 타고 발왕산 정상까지
자기 안 냈다고 지금.
여기 스키 거는 데가 어디?
올라왔습니다.
뒤에 있어요. 뒤에 저기 있잖아요, 노란색. 저기다가 안에 굳이 할 필요 없잖아.
내 안으로 꽂는 게
밖에다가 이렇게 꽂아놓고 타고 올라가서 타고 내려오는 거야.
자, 여기, 자, 1250m 지점, 1250m. 자, 야, 저기까지가 200m야? 그러면?
나무가 많아.
확 오르네.
아니,
쭉 오르네.
아유, 이거 나무가 죽었네, 이거는.
자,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발왕산 정상에 도착합니다.
뒤에 봐, 엄마.
진짜로 길긴 길다.
지금 그 바다 쪽에 연무 때문에 부어서.
길긴 길다.
미세먼지 때문에 뿌연 거 아니에요?
야, 여기서 바다가 보인다고?
그 시내 같은 게 있으니까 아까 보인다 그랬었어.
보이지 않을까? 안 보이나?
동해 바다 보인다고.
여기서 보이나? 동해바다? 모르겠어요.
보인다 그랬는데 지금 연무 때문에 그쪽에 주문진이나 이런 강릉이나 이런 데는 시내니까 그런 데서.
미세먼지 때문에 온 것 같아요, 미세먼지.
아, 그게 아까 그 올라, 아까 그 올라,
여기가 이어지는 거야, 절로.
아, 아까 글로 이어지는 거
그 길이.
여기로 내려가는 스키장
여기서부터 이제.
그럼
길이야.
자, 화량산 정상 다 왔습니다. 이제 저 위에 전망대도 있고, 자, 도착해서 저 위에 전망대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로 해서 이제 스키 타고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지. 이렇게. 저 밑에까지 그냥 계속 이어지는 거야.
이쪽에도 있잖아요, 슬로프가.
그거는 저기 이렇게 돼가지고 그 보기 흉한 경포대 앞에 호텔 하나 지어놨잖아. 그거 아니야?
발왕산 스카이워크 올라왔습니다.
저기 보이는데?
야, 여기서 무슨 경포대가 보이냐? 아유.
발왕산 스카이워크. 발왕산 스카이워크에서 보는 풍경. 자, 여기는 슬로프. 자, 여기 레인보우 파라다이스 슬로프고, 이쪽은 올림픽 코스랍니다. 아, 예전에 한번 와서 타봤는데, 아직 눈이 안 와서 여기 레인보우 파라다이스는 아직 보드 스키를 안 하고 있습니다. 슬로프를 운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스카이워크. 아, 발왕산 정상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자, 용평스키장 그래도 사람이 많습니다. 보드 한번 타야 되는데 오늘은 가족여행 왔으니까 그냥 구경만 하는 걸로.
자, 이제 숙소 들어가서 장 보러 갔다가 오늘 저녁 소고기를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숙소 들어가서 잠깐 쉬고 장 보러 갔다 오겠습니다.
두 가지요.
자, 가족여행 마지막 소고기, 오늘 소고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고 잘 놀다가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저녁 먹고 산책 나왔습니다. 산책. 저녁 맛있게 먹고 산책 나왔는데, 와우, 야간 타임이 사람 더 많네요. 스키장 왔는데 스키를 못 타서 정말 아쉽네요. 아, 그냥 구경만 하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가족여행이라 어쩔 수 없이 저녁 맛있게 먹고 스키는 못하고 구경만 하고, 스키는 다음에 타러 한번 시간 날 때 다음에 한번 타러 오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야, 우리 같이 찍자.